자, 여러분들 218번 문제 볼까요? 자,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골라라 그랬죠. 자, 정답 두 개입니다. 자, 해봅시다. 자, 1번. 자, 2와 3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다. 맞습니다, 여러분들. 그지? 여기 잠깐 볼래요? 이건 좀 외워두셔야 됩니다. 자, 뭘 외워둬야 되냐면, 자, 서로 다른 두 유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 또는 무리수가 있다. 그지? 다시. 서로 다른 두 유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도 있고 무리수도 있다. 다시 서로 다른 두, 이번에는 무리수. 서로 다른 두 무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도 있고 무리수도 있다. 그지? 이 두 가지 사실 꼭 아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자, 또 하나 사실 뭐냐면 수직선. 여러분 수직선 아시죠? 수직선은 어떻게 돼 있는 선입니까? 무수히 많은 점들로 이루어져 있죠. 그지? 수직선. 자, 수직선이라는 건 무수히 많은 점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점은 유리수 또는 무리수야. 그러니까 수직선은 유리수와 무리수로 완전히 메울 수 있는 거야. 알겠지? 오케이. 그래서 요 두 가지 사실 꼭 외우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해봅시다. 1번. 자, 2와 3. 2하고 3은 뭐예요? 정수죠, 정수. 근데 이걸 정수라고 해도 되지만 뭐야? 그지? 유리수라고 해도 되지, 유리수. 그지? 조금 더 크게 보면 유리수라고 할 수 있는 거야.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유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다. 맞습니다, 여러분들. 무리수도 있고 유리수도 있는 겁니다. 무수히 많은, 그죠? 그렇구나. 맞아요. 그 다음에 2번. 루트 2하고 루트 3 사이 서로 다른 두 무리수죠. 자, 서로 다른 두 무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. 맞습니다, 여러분들. 서로 다른 두 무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도 있고 무리수도 있는 겁니다. 그지? 맞아요. 그 다음에 3번. 3번이 틀렸죠. 서로 다른 두 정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정수가 있다. 맞아요? 여러분들, 서로 다른 두 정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정수가 있습니까? 없습니다, 여러분들. 그지? 없을 수도 있고, 그지? 셀 수 있어. 여기서 무수히 많다라는 건 뭐야? 셀 수 없다라는 거야. 셀 수 없습니까? 셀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그죠? 예를 들어서 1하고 2, 1하고 2, 1하고 2 사이에 있는 정수는 없죠? 그지? 없잖아. 그지? 이럴 수 있잖아. 그지? 없는데 무수히 많은 정수가 있다고 했잖아. 그러니까 틀린 거지. 이해하겠죠, 여러분들? 오케이. 그래서 3번 틀렸고요. 그 다음에 4번. 모든 실수. 여기서 실수라는 건 뭐예요? 유리수하고 무리수를 합쳐서 실수라고 하는 거죠. 유리수하고, 그지? 무리수를 합쳐서 실수라니까. 모든 실수, 즉 모든 유리수하고 무리수는 각각 수직선 위의 한 점에 대응한다. 이 말이 뭔 말이에요? 그지? 한 점으로 어째? 뭐냐면, 모든 실수는 각각 수직선 위의 한 점에 찍을 수 있느냐. 그지? 1대1 1대1 이렇게, 뭐라고 해야 되냐? 이거 대응한단 말은 짝지을 수 있느냐? 그렇지. 그렇게 말하면 되겠네. 그지? 수직선 위의 한 점으로 짝지을 수 있느냐? 짝지을 수 있죠. 예를 들어서 루트 2, 루트 2를 요 점에다가 딱 이렇게 찍을 수 있잖아. 그지? 수직선은 유리수와 무리수로 이루어져 있으니까. 루트 3, 루트 3도 요 점으로 이렇게 딱 짝지을 수 있죠. 수직선 위에 한 점으로. 그 다음에 루트 4, 루트 4는 2죠. 그럼 2도 수직선 위에 한 점에 딱 찍을 수 있죠. 이렇게 다 찍을 수 있는 겁니다. 그지? 그렇다는 말을 수직선 위에 한 점에 대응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. 알겠죠? 오케이. 그 다음에 그래서 맞았어요. 4번도. 그 다음에 5번. 수직선은 무리수에 대응하는 점으로 완전히 메울 수 없습니다. 여러분들. 근데 있다고 했으니까 틀렸어요. 이거. 그지? 수직선을 완전히 메우려면 유리수하고 무리수로 완전히 메울 수 있는 거야. 그지? 무리수만으로는 완전히 메울 수 없어. 알겠죠? 그래서 5번이 틀렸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3번, 3번, 5번이 되는 겁니다. 알겠죠?